ໜຶ່ງ ສອງ ສາມ. <laughs> ໂອ້ ທັງໝົດສວຍ ສວຍດ້ວຍ. <laughs> ຂອບໃຈຫຼາຍໆ.
ຂອບໃຈຫຼາຍໆ.
라오스는 비자 필요 없습니다. 오시면 한 달 무비자 체류 바로 찍어줍니다. 그러나 들어오실 때 라오스 입국 카드, 출국 카드 기내에서 두 개를 나눠줍니다. 아래에 붙은 거 절대 두 개 쓰셔서 버리시지 마시고요. 들어온 입국 카드에는 반드시 내가 묵어야 할 숙소와 전화번호 있는데 전화번호는 안 써도 숙소는 꼭 써야 됩니다. 영문으로. 기억하세요. 네, 어제는 하루 영상을 쉬었습니다. 뉴스를 보면서 대한민국의 현재 상황에 나름 걱정도 많이 돼서 영상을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라오스에 처음 오시려는 분들이 제가 처음에 치앙마이에 떠나려고 했을 때 그때 막 궁금하고 걱정됐던 그 부분을 잠깐 이야기하겠습니다. 치앙마이는 대한항공 비행기가 정기 운항을 합니다. 라오스 수도 비엔티엔은 라오 국영항공사 라오항공이 다니고 있고요. 라오항공이 대한항공, 아시아나, 뭐 타이항공, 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뭐 유나이티드 항공, 노스웨스트, 일본의 잘, 이런 항공사들과 같은 메이저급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부산에어, 진에어, 티웨이, 제주항공, 한시적으로 겨울 시즌에만 운항하는 전라남도 무안에서 출발하는 라오항공 전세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항공권을 구입하려면 여행사들이 패키지 상품으로 맞춰서 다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개별 티켓팅을 하려면 라오항공은 라오항공에 직접 전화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부산에어, 진에어, 티웨이, 뭐 제주항공 이런 항공들은 항공사 앱에서 발권을 하시거나 포털 사이트 항공권 구매하기 이런 곳에서 티켓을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그것이 좀 문제가 있고 어려워서 좌석이 많이 지금 블록으로 깔려 있어서 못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찍 일찍 서둘러서 비행기 티켓을 발권해 놓으시면 오시는데 지장이 없는데 임박해서 서둘르시면 좌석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단점이 뭐 4, 5개월 전에 웹사이트에서 항공사 홈페이지에서 항공권을 구입하게 되면 그 당시 5, 6개월 전에 돈을 완불을 다 해줘야 되는 그런 조금 단점, 금액적으로 부담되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비행기 티켓을 끊으시게 되면 라오항공은 항공 수화물, 위탁화물 한 20km까지, 20km 전후로 넉넉하게 주고요. 이 저가 항공사들은 항공권 외에 위탁 수화물표를 따로 구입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보통 10km, 15km 미만에서 조금 저스트하게 운영을 합니다. 그리고 기내식도 저가 항공들은 제공이 되지 않고 미리 주문해서 사드셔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라오스에 오실 때 한 일주일 이내로 오시는 분들은요, 굳이 현지에 오셔서 라오텔이나 유니텔 심카드를 안 넣으시는 게 더 좋고요. 그냥 한국에서 자동 로밍 신청해서 오셔서 5, 6일 정도 쓰시는 데이터 요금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보름이나 한 달 이상 거주하실 분들은 공항에 도착하셔서 공항 1층에 딱 나오시면 앞에 라오텔, 유니텔, 뭐 중국 인터넷 회사들이 쭉 있습니다. 거기서 심카드를 한국 돈 한 돈 10,000원 미만이면, 한국 돈 10,000원 미만이면 심카드하고 한 달 정도 쓰시는 인터넷 데이터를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한국에서 쓰던 심카드를 빼고 현지의 심카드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것은 공항 카운터 내에 유니텔, 라오텔 직원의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도착하셔서 거기 막 줄 서고 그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인터넷 문제는 해결을 하셨는데요. 라오스에 오실 때 그냥 한국 돈 갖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라오스에서는 한국 돈을 받는 곳은 한국 식당, 한국 관광 투어 쇼핑샵 외에는 한국인이 하는 마사지 가게 안마장 외에서는 한국 돈을 받지를 않습니다. 라오스 현지인 분들이 하는 업소에서는 한국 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계산이 안 됩니다.
그런데 한국 돈을 한국 식당이나 한국 업소에 가서 내셔도 달러로 계산해서 다시 라오킵으로 환산하는 방식을 택하기 때문에 환율 손해를 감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라오스 오실 때는 반드시 100달러, 50달러, 20달러, 10달러 환전을 해 오시는데 동네 농협이라든지 새마을금고나 은행 가서 환전을 하면 은행이 그냥 보유하고 있었던 낡은 달러, 헌 달러, 나달나달한 달러를 줍니다. 근데 그 달러를 나달나달한 헌 달러를 갖고 라오스에 오시면 라오스는 지금 공식적인 환전상들은 다 문을 닫게 했습니다. 국가에서. 은행이나 아니면은 뭐 비공식적으로 돈 바꿔주는 곳에서 옷가게나 담배가게에서 바꿔주는데 헌 달러, 새 돈이 아닌 바닥바닥한 달러 아니면 받지를 않습니다. 위조 지폐의 위험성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이씨, 라오스는 왜 이렇게 별난 거야? 이 달러를 왜 안 바꿔주는 거야? 그러니까 태국이나 베트남, 필리핀에선 다 바꿨던 돈인데 라오스는 빠닷빠닷한 새 돈 아니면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환전상 찾기도 어렵습니다. 은행에 가서 환전을 하시면 요즘은 은행이나 뭐 비공식적으로 돈 바꿔주는 곳이나 환율이 비슷합니다만 은행에 가시면 번호표 뽑고 말도 안 통하는데 줄 서셔야 되고 환율을 조금 덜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새 달러를 갖고 오시라는 거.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꼭 여행 오실 때 저 만나고 보면, 우리 가이드들 만나고 보면 꼭 한국 돈 그대로 갖고 오고 달러도 막 헌돈을 갖고 와서 이 서로 고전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꼭 새 돈을 가지고 오십시오. 그리고 시내에 들어오시는 교통편이 공항 내에서 택시가 그냥 서 있다고 택시 한국처럼 가는 게 아니고요. 카운터에서 돈을 내고 목적지를 밝히고 돈을 지불하고 예약증을 받으면 그 쿠폰을 가지고 택시를 이용하게 되고요. 라오스에 다니고 있는 앱으로 운영되는 택시들은 길에서 세워서 타실 수가 없습니다. 앱으로만 예약을 하거나 공항에서 티켓을 끊으셔야만 쓸 수 있는 대중교통 택시니까 상당히 불편하시겠죠. 그리고 노선 버스가 있기는 있습니다. 일본에서 20년 전인가 기증한 버스들이 다니는데 배차 시간이라든지 그 시간, 운행 시간이 일정하지가 않아서 믿을 수가 없습니다. 지하철 없습니다. 아니면 길에서 잡을 수 있는 것은 툭툭이, 오토바이 택시인데 오토바이 택시들은 라오말이나 태국말을 유창하게 하지 않는 이상에는 영어를 쓴다든지 바디랭귀지 하면 운행하는 요금이 더블서부터 3더블까지 차이가 납니다. 제가 전에 영상에 얘기 드렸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와서 10만 끼배 타고 갔는데 한 보름 후에 라오스인이랑 같이 타고 가니까 15,000 끼배 갔습니다. <laughs> 그게 아직도 라오스에는 존재합니다. 그리고 오셔서 한 달이나 20일 이상 거주하실 분들은 숙소를 호텔보다는 콘도미니엄이나 주상복합 건물 내에 있는 숙소를 얻는 게 좋습니다. 뭐 저렴하게 얻으려면 라오스 현지인들 사는 헝태우도 얻을 수 있지만 이 헝태우는 들어가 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선풍기도 다 사야 되고 그릇, 접시, 숟갈, 뭐 가스레인지, 뭐 전자레인지 다 사야 됩니다. 그래서 콘도를 구하시는 게 좋고요. 보통 뭐 한 달 정도 지내기 괜찮은 콘도들은 300불에서 400불, 300불은 좀 작고요. 400불 정도 보시면 좋습니다. 보증금은 보통 한 달 정도의 예치금을 냅니다. 그리고 전기요금 다 계산하면 나가실 때 보증금은 전기세 빼고 돌려드립니다. 그리고 일주일 이내나 열흘 미만의 라오스에 머무실 분들은 호텔이나 게스트하우스. 나는 정말 돈을 적게 들이고 싶어. 그럼 여행자 거리 쪽, 시홈거리나 캠콩 야시장 근처엔 게스트하우스가 없습니다. 거기는 일반 호텔들인데 꽤 비쌉니다. 그러면 시홈, 여행자 거리의 게스트하우스들은 뭐 15,000원서부터 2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근데 식사도 아침에 좀 부실하고요. 호텔 내에서, 숙소 내에서 쓰는 그 여러 가지 시설이라든지 이런 건 다 공동으로 씁니다. 세탁기도 공동으로 쓰고, 그 다음에 침대 카바 이런 것도 잘 안 갈아줍니다. 그리고 방에는 전화기가 비치되지 않은 곳들이 그 저렴한 게스트하우스들의 특징이니까 내 경제 사정에 맞춰서 뭐 태국 영사관 근처 앞에 있는 일반 호텔 두앙프라를 쓰시든지, 아니면 나는 돈이 좀 있어, 난 고생하는 거 싫어, 그러면 뭐 우리 투어 들어가는 5성급 호텔들 쓰면은 됩니다. 그런 호텔들은 보통 개별적으로 오셔서 예약하시려면 90불에서 100불 정도 주시면 됩니다. 여행사를 통해서 하면 그보다는 조금 저렴한 바우처가 있지만 여행 패키지로 오시지 않았는데 저 같은 여행업자가 그 바우처 요금을 드리는 거는 조금 무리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행을 다 맡기실 때 그 요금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오실 때 이것저것 막 사가지고 오시는데요. 여기 엄마네 마트나 K마트, 콩마트 가면 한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것 거의 다 있습니다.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내일이나 모레 영상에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괜찮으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영상 제작, 제 영상 제작은 응원과 후원으로 매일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